팔월 회초간에 회안하여 여러 형제분이 일시에 합력하여 만주로 갈 준비를 하였다. 비밀리에 전답과 가옥, 부동산을 방매하는데 여러 집이 일시에 방매를 하느라 이 얼마나 극랑하리요. 그때만 해도 여러 형제집이 예전 대가의 범절로 남종여비가 무수하고 군신 좌석이 분명한 시대였다. 한 집안 부동산 가옥을 방매해도 소문이 자자하고 하속의 입을 막을 수 없는 데다 한편 조사는 심했다. 우당장 한 분이 옛 범절과 상하 구별을 돌파하고 상하 존비들이라도 주의만 같으면 악수하여 동지로 대접을 하였다. 팔도에 있는 동지들께 연락하여 일 차로 가는 분들을 차차로 보냈다. 신의주의 연락기관을 정하여 타인 보기에는 주막으로 행인에게 밥도 팔고 술도 팔았다. 우리 동지는 서울서 오전 여덟 시에 떠나서 오후 아홉 시에 신의주에 도착, 그 집에 몇 시간 머물다가 압록강을 건넜다. 국경이라 경찰의 경비 철통같이 엄숙하지만 새벽 세 시쯤은 안심하는 때다. 중국 노동자가 강빙에서 사람을 태워가는 썰매를 타면 약 두 시간 만에 안동현에 도착한다. 그러면 이동녕 씨 매부 이선구 씨가 마중 나와 처소로 간다. 안동현에는 우당장이 방을 여러 군데 여러 동지들 유숙할 곳을 정하여 놓고 국경만 넘어가면 준비한 집으로 가있게 하였다. 우리 시숙 영석장님은 우당 둘째 종씨인데 백부 이유엔 댁으로 양자가셨다. 양가 재산을 가지고 생가 아우들과 뜻이 합하셔서 마녀석 재산과 가옥을 모두 방매해가지고 경술년 십이월 삼십일에 대소가가 압록강을 넘어 떠났다. 우리 집은 나중에 떠나는데 우당장은 며칠 후에 오신다고 하여 내가 아이를 데리고 떠났다. 신의주에 도착하여 몇 시간 머물다가 새벽에 안동현에 도착하니 영석장께서 마중 나오셔서 반기시며 무사히 넘어 다행이라 하시던 말씀 지금도 상상이 되도다.
이때에 윤보경 씨가 선생께 자기도 함께 간다고 말씀하니 선생 말씀이 일롱은 아직 동하지 못할 게다. 편친 헌당이 계신데 아우나 있으면 헌당 시봉과 가사를 부탁하지만 도리가 없으니 어찌 가겠나. 만주길은 그만두고 조국소 운동하는 게 속, 속하지만 자유가 없으니 악전 고투를 무릅쓰고 가는 게 아닌가. 일롱은 여기서 비밀운동을 진보시켜 나의 앞을 돕고 해외로 오는 동지가 있거든 계속 발행하도록 하게. 비밀이 누설되면 대화가 발생할 것이니 부디 주의하고 헌당을 모시고 조심하게. 만번 부탁하시고 아연이 작별하셨다. 이십칠 일에 국경을 무사히 넘어 도착하시니 상하 없이 반갑게 만나 과세도 경사롭게 지냈으나 부모지국을 버린 망명객들이 무슨 흥분이 있으리요. 그러나 상하 없이 애국심이 맹렬하고 외놈의 학대에서 벗어난 것만 상쾌하고 장차 앞길을 희망하고 환희 만만으로 지내가니 차호라.
예.